우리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다른 곳이 아니라 주님 앞에 나올 수 있음에 감사하고 주님을 높이며 주님을 찬양하는 이 자리에 있음에 감사합니다. 오늘 내가 드리는 이 예배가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자리라는 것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세상은 너무나도 각박하고 어렵습니다. 여기저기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으며 무서운 이야기들이 계속 들려오며 우리의 삶을 위협하는 이야기들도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의 길을 찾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가 다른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만을 바라며 살아가는 모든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나온 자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그 기도 제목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고 주님 앞에 온전히 모든 것을 내려놓고 기도할 때 주여 가장 합당하고 주님께서 옳다고 여기시는 그 길로 우리를 인도하소서. 오늘 이 시간도 함께 하심을 믿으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455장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455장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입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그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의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아멘. 우리 함께 시편 1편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편 1절에서 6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자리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함이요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요즘 세상의 기조는 하나님의 길을 따르는 사람을 바보라고 합니다. 그 길을 따르는 사람은 미련하고 어려운, 그 길이 어려운 길이기도 하고요. 세상에서 성공하지 못하는 길로 여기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복 있는 삶, 하나님의 앞에 가장 성공한 삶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길로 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가장 선하고 좋은 길로 인도하십니다. 오늘 시편의 말씀을 보면 이 시편의 기자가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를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복 있는 사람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 사람은 복이 없는 사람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복이 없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악인들의 꾀를 따르는 사람, 죄인들의 길에 서는 사람, 오만한 자리에 앉는 사람, 이런 사람이 복이 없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뭘까요? 세상에서 부유하고 잘 사는 사람들이에요. 물론 다 일반화할 수도 없고 모든 사람이 그렇지 않겠지만 세상에서 부유하게 사는 사람들이, 일부의 사람들은 타인을 기만하고 타인을 착취하고 그로 인해 자신의 욕망과 안위를 채웁니다. 자신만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최근에 뉴스에 많이 나오는 한 베이커리가 있습니다. 감성적인 인테리어와 SNS 홍보로 굉장히 유명해졌고 이 창업자는 여기저기 인터뷰를 하면서 더 유명세를 타고 그 가게는 사람들이 줄을 서서 몇 시간을 줄을 서서 사 먹게 되는 그런 베이커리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는 엄청난 착취와 악덕 운영이 있었습니다. 한 청년의 죽음으로 밝혀진 사실은 80시간, 주 80시간을 근로하기도 했고요. 10시간이 넘게 근로를 시키면서도 쉬는 시간이 30분이 채 되지 않으며 식사 시간도 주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주 작은 실수에도 시말서를 쓰게 만들었고 퇴직금을 안 주기 위해서 온갖 수를 쓰고 산재 신청은 다른 대기업보다도 훨씬 더 많은 신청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직원들을 소모하면서 가게가 운영이 되었던 겁니다. 그렇게 직원들을 소모하면서 대표는 유명해지고 부유해졌습니다. 세상이 말하는 성공과 부유함에는 이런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저는 이 말이 오늘 시편에서 말하는 복이 없는 사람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악인의 꾀, 죄인의 길, 오만한 자리. 세상에서 말하는 성공 방식은 이런 것들을 가져야 되는 겁니다. 이런 성공 방법의 끝에는 결국은 악한 마무리가 되는 것이죠. 세상에 영원한 비밀이 없다는 말처럼 이 사건에서 결국은 이 대표의 악덕 운영이 드러났던 것처럼 많은 이들의 비난과 지탄을 받게 되었고 결국은 복이 없는 길을 가게 됩니다. 그가 부유할지라도 결코 평안하게 살지는 못하게 되겠죠. 그럼 본문에서 말하는 복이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오늘 이 시편의 기자가 말하고 있는 복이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가장 복이 있는 삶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이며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삶이 되는 것이죠. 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일까요? 우리 당시 기준으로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율법은 곧 나라의 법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율법을 받아 살아가는 민족이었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았습니다. 이 시편의 정확한 연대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만 하나님을 떠나 살던 악한 시절에도 이스라엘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율법이었습니다. 일례로 북이스라엘의 아합왕은 나봇의 포도원을 가지고 싶었으나 나봇은 그것이 가문의 기업으로 받은 것이라 드릴 수 없다, 팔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그 아합의 왕비 이세벨은 꾀를 내어서 건달들을 시켜서 나봇을 죽게 만드는데 그 죽게 하는 방법이 이 사람이 하나님을 모독했다라는 누명을 씌우는 거였습니다. 그 누명을 쓴 나봇은 돌에 맞아 죽게 되었죠. 이 사건으로 알 수 있는 것은 아무리 나라가 우상숭배를 하고 하나님을 떠나 살더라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율법이라는 것입니다. 당시 사람들 기준에서 이 법을 잘 지키는 것은 결국은 선한 길이고 좋은 길이라고 여겨졌던 것이죠.
그러나 이것만 가지고 우리가 복 있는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이 삶이 진짜 복이 있는 이유는 바로 인간의 내재된 본성이 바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속에는 하나님을 따라가고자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살아가면서 이것을 해야 한다, 해야 하지 않는다라는 기준이 우리 모두에게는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양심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모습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우리 양심이 시키는 길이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양심의 기능입니다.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복 있는 사람의 길은 율법을 따르는 길입니다. 우리는 이 길이 가장 선한 길인 것을 본능적으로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삶이며 가장 복이 있는 길이 됩니다. 근데 이 길이 세상에서 말하는 성공과는 다른 길입니다. 부유하고 유명해지는 삶과 달리 이런 삶은 세상에서 바보 같다고 미련하다고 하는 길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복 있는 사람의 삶은 세상과는 기준이 다릅니다. 한 정신과 전문의가 자신의 아버지에 대해 굉장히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의 어머니가 그의 아버지를 두고 수시로 하는 말이 너네 아버지는 융통성도 없고 능력도 없는 사람이야 라고 말을 했다고 해요. 그런데 어머니가 그 얘기를 한 이유가 뭐냐면 이런 사연이 있답니다. 이 정신과 전문의의 아버지가 해방될 당시에 우체국장이었다고 합니다. 당시는 이 일제가 우체국에서 억지로 보험을 가입시켰답니다. 전쟁 자금을 얻기 위해서 조선인들에게 억지로 보험을 가입시켰습니다. 근데 해방되고 나니까 이 보험금이 다 그대로 남아 있었던 거죠. 어떤 우체국장들은 그것을 그대로 자기가 착복합니다. 왜냐하면 조선인들의 그때 당시에 이게 뭔지도 몰랐고 그냥 수탈해 가는 건 줄 알았고 이게 보험이라고 하는 개념도 없었고 당시에는 배움도 짧았던 시대라 그것이 남아있는 것도 몰랐을 거라 이 우체국장들이 그것을 다 착복했는데 이 정신과 전문의의 아버지는 그걸 그렇지 않고 집집마다 자전거를 타고 찾아다니면서 그 사람들의 보험금을 모두 돌려주었다고 합니다. 누군가는 그 일이 융통성이 없고 바보 같은 일일 수도 있습니다. 당장 그 해방 당시에 먹고 살기 힘들고 나라가 혼란한 시기에 부유해지면 좋잖아요. 남들보다 훨씬 더 잘 살 수 있는 길이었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신이 그것을 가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않고 다 돌려주었다고 합니다.
누군가에게는 이것이 돈 벌 줄 모르는 방식이었지만 누군가에게는 이 모습이 세상에서 가장 멋있는 모습, 세상에서 가장 양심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세상의 방식은 사람들이 환영합니다. 좋은 삶을 누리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방식은 세상에서 환영받지 못하고 부유해지지 못하고 뒤처지는 삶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그게 뭐가 중요하죠? 세상의 길이 뭐가 중요합니까? 이 길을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신다고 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이 삶을 사는 사람들을 항상 잘되고 항상 시냇가의 나무처럼 푸르다고 하시는 일인데 세상의 기준이 뭐가 우리에게 중요할까요? 세상과 하나님의 기준은 분명 다릅니다. 그 갈림길에 서서 우리는 어떤 길을 따라가겠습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이 악인들의 길, 복이 없는 길의 말로는 망하는 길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길로 가시겠습니까? 우리는 그 갈림길에 서 있을 때 세상의 기준과 세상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길로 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기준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이 시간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의 길은 우리를 미련하다고 하고 바보 같다고 하고 성공하지 못하는 삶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인정하시는 우리는 이 길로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복이 있다 하시는 이 길로 우리가 가게 하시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들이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 담임 목사님과 목회자들을 위해 또 교회 건축을 위해 우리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온전히 복 있는 삶과 형통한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다른 뜻이 아니라 다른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